요즘 물가 오르고 살기 힘들죠. 정부가 전 국민에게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지급합니다. 6월 18일 기준 주민등록된 국민이면 모두 15만 원 지급. 기초생활수급자는 40만 원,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정은 30만 원 추가. 비수도권 거주자는 3만 원, 농어촌 지역 주민은 5만 원 더. 소득과 지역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최대 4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이며 첫 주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로 신청. 주말에는 누구나 신청 가능. 신청은 카드사 앱, 지자체 홈페이지, 주민센터 방문 등으로 가능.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찾아가는 서비스도 운영됩니다. 지급은 신청 즉시 이루어지고 신용카드 포인트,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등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기한은 11월 30일까지이며 이후에는 잔액이 소멸됩니다. 사용처는 거주지 내 소상공인 매장으로 제한되며 전통시장, 동네 식당, 편의점, 병원, 약국, 미용실 등에서 사용 가능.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배달앱 등에서는 사용 불가. 신청 잊지 마시고 꼭 챙기세요.